안녕하세요. 독일에서 달리는 독한아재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입니다. 가자! 아침에 공복으로 나왔습니다. 평상시에는 한 시간 정도 운동하면 바나나 같은 거 대추야자 두어 개 정도 먹고 운동을 하는데요. 운동 시간이 한 사십 분 정도다. 이럴 경우에는 물 한 잔만 먹고 나와도 됩니다. 어제는 완전 휴식을 했습니다. 어제는 몸이 그 데미지가 좀 느껴지더라고요. 이번 주에는 많이 안 달릴수록 저한테 대회날 유리하기 때문에 쉬어주는 게 더 낫다고 판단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달려야 합니다. 내일은 천 미터 인터벌 네 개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페이스 감과 고강도에 버티는 감각을 잃어버리면 안 되거든요. 대회 전에 테이퍼링 한다고 몸을 쉬어버리면 안 됩니다. 운동의 양은 적게 하지만 운동의 강도는 유지해야 합니다. 평소에 조깅할 때는 워치에 심박수만 띄워놓고 합니다. 랩 심박, 현재 심박수, 최근 랩 심박, 이렇게 딱 세 가지만 해놓고 자, 턴했습니다. 거리는 이 점 팔 킬로미터, 십육 분 정도 달려왔고요. 대회가 있는 주만이라도 그 대회 시간에 맞춰서 한번 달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몸이 생체 리듬이란 게 있잖아요. 저녁에만 운동하다가 내가 느끼는 그 인지 강도가 좀 차이가 날 수 있거든요. 우리 몸은 참 적응의 대가입니다. 약한 강도로만 살살 뛰면 약하게 천천히 오래 잘 뛸 수 있고요. 아, 이렇게 빠르게 달리면 또 그 빠른 속도에 맞춰서 몸을 항상 재건축을 하거든요. 리빌딩을 합니다. 적응을 하는 거죠. 저강도로 오래 천천히 달리는 연습도 필요하고 고강도로 숨차게 빠르게 달리는 연습도 필요합니다. 우리가 일주일에 하루는 휴식을 해야지 우리 몸이 그때 재빌딩을 하고 강하게 되거든요. 운동화 신고 밖에 나가서 운동을 하는 거는 뭐든지 다 도움이 됩니다. 솔직히 말해서 천천히 뛰든 빨리 뛰든 뭐 어중간하게 뛰든 걷든 가만히 집에 들어누워 있거나 소파에 그냥 앉아서 과자 먹으면서 티비 보고 스마트폰 보고 앉아 있는 것보다 지금 당장 나가가지고 한 삼십 분만 몸을 계속해서 이렇게 움직이고 천천히 조깅하면 보약보다 더 비싼 거고 내 몸을 위한 최고의 보험입니다. 보험. 나이가 들면 마흔 살만 돼도 노화가 시작된다 그러잖아요. 여러분이 마흔 살이라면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진짜 십 년만 여러분이 꾸준히 운동을 하면 저처럼 오십 살이 되었을 때 완전히 다른 인생이 되어 있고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을 겁니다. 여러분이 지금 오십 살입니까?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시작하면 여러분이 육십, 칠십이 달라질 겁니다. 솔직히 제 와이프하고 비교를 해봐도 확실한 차이가 납니다. 운동을 하느냐 안 하느냐, 그리고 어떤 음식을 먹냐. 왜냐하면 우리가 운동을 꾸준히 하다 보면, 건강을 생각하다 보면 먹는 것도 자연스럽게 더 건강한 음식을 찾아서 먹게 되거든요. 물론 나이가 젊을 때는 아무거나 먹어도 우리 몸이 스스로 자정하는 능력이 있어서 큰 문제는 못 느끼실 겁니다. 그런데 점점 노화가 시작되는 사십 대, 오십 대 그 시점부터는 먹는 거 신경 써야 됩니다. 아무거나 막 먹으면 회복이 그만큼 늦어지고 앞서 말했던 그 재빌딩의 퀄리티가 달라집니다. 독한아재가 오십 대에도 젊은 여러분들 못지않게 십 킬로미터 언제 달려도 매주 십 킬로미터 사십 분 초반, 그거는 뭐 아무렇지도 않게 매주 달릴 수 있는 게, 그 비결은 제가 뭘 먹는가, 어떻게 자는가, 회복이 숨은 배경이고 비결입니다. 항염증, 항산화 이런 음식들을 많이 먹어야 합니다. 자연식으로 된 거, 야채, 과일, 껍질 속에 미네랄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는 그런 음식들로 먹고, 가공된 음식들은 피하고, 단당류, 고강도 운동할 때는 효과적일 수도 있지만 에너지만 주는 것이 영양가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대추야자 같은 거, 당분 성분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미네랄 또 영양 성분이 들어있어서 알게 모르게 우리 몸을 도와주고, 우리의 운동을 도와주고, 우리의 운동 퀄리티를 높여주고, 회복 퀄리티를 높여주고, 우리 몸을 더 튼튼하게 재빌딩하고 새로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믿고 한번 따라해 보이소. 흥분해서 이야기하다 보니까 심박수가 좀 올라갔네요. 백사십 대로 자연스럽게 이렇게 올라가는 건 문제 없다고 생각합니다. 심박수, cadence, 페이스, 그거는 어느 정도 내 운동 강도를 정하는 기준이 될 뿐이지 내 컨디션을 조절하는 그 수단으로 심박수를 활용하는 거고, cadence, 페이스 이런 지표들이 우리를 도와주는 도구가 돼야지 그 숫자들의 노예가 되면 안 됩니다. 그 숫자들에 나를 종속시켜서 거기에 매몰되면 안 된다는 말입니다. 중요한 건 내가 주체적으로 내 운동을 가져가는 겁니다. 오늘 이 운동을 하는 목적이 뭔가, 오늘의 목표가 뭔가, 어떻게 할 것인가. 보기에는 평지같이 보여도 이백 미터 정도 되는데요. 언덕 질주를 한 몇 개 해보겠습니다. 질주 마쳤습니다. 언덕에서 이 회, 평지에서 이 회, 네 번의 질주를 했고요. 여기서 집에까지 천천히 샤킹합니다. 샤킹은 걷기와 조깅 사이에 조깅보다 더 천천히 달리는 움직임인데요. 질주를 마치고 호흡을 가라앉힐 때, 고강도의 운동을 마치고 쿨 다운 할 때 이렇게 샤킹하면 도움이 됩니다. 육 킬로미터 달렸고요. 삼십육 분 정도 달렸습니다. 개운합니다. 이제 집에 가서 씻고 간단하게 뭐 좀 먹고 아침에 또 일하러 잘 다녀오겠습니다. 자, 오늘도 테이퍼링 조깅하는 거 그리고 마지막 질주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십시오. 안녕.